낯선 여자를 낯선 여자를 조심하여라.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고 내 슬기에 귀를 기울여라. 그러면 내가 현명함을 간직하고 내 입술이 자식을 보존 하리라. 정전 낯선 여자의 입술은 꿀을 흘리고. 그 입속은 기름보다 매끄럽지만 그 끝은 쓴흰 속처럼 쓰지 쓰고 쌍날칼처럼 날카롭다. 그 여자의 발은 죽음으로 내려가고 그 걸음은 저승을 향한다. 그 여자는 생명의 길에 뜻을 두지 않으니 제 앞길이 흔들림을 깨닫지도 못한다. 그러니 이제 내 아들들아, 내 말을 들어라. 내가 하는 말에서 벗어나지 마라. 그 여자께서 멀리 떨어져 걷고, 그 10분 가까이 가지 마라. 다른 이들에게 내 명을 경겨지고, 내 세월을 낭북한 자에게 빼앗기며 낯선 사람들이 내 재산으로 배를 풀리고 내 누구의 결실이 나 모르는 자의 집으로 가게 된다. 마침내 뭔가 살이 쓰러지는 지경이 이래. 지경에 이르러 나는 통곡하면서 한탄하게 되어라. 대리라. 어쩌자고 내가 교훈을 싫어하고 내 마음이 형제를 없인 져이단 말인가. 선생님들의 소리를 듣지 않고 선생님들에게 귀를 기울이지 않다가 흐중과공동체 한가운데에서 하마터면. 처참한 처장, 불행이 빠질 뻔했구나. 내 젊은 시절 안에 내 저수 동굴에서 물을 마시고 내 샘에서 솟는 물을 마셔라. 내 샘물이 바깥으로 흘리, 흘러버리고 그 물주기가 거지로 흘러서야 되겠느냐? 내 곁에 그것은 내 저수 동굴에서 물을 마시고 내샘에서 솟는 물을 마셔라 내샘 물이 바깥으로 흘러버리고 그 물줄기가 거리로 흘러서 야 되겠느냐 그것은 너의 너 혼자의 것내 곁에 있는 낯선 자들이 가져서는 안 된다 내 센터가 보게 받도록 하고 내 젊은 시절의 아내를 두고 즐거워하여라 그 여자는 너의 사랑스러운 남자 우아 우아함 영양 너는 언제나 그의 가슴에서 흡족해야 하고 늘그 사랑에 흠뻑 취하라+ 취하라.그런데 내 아들아 너는 어찌 낯선 여자에게 흠뻑 취하고 남부르는 여자의 가슴에 기어내려주냐 사람들이. 길은 주님 앞에서 펼쳐져 있고, 그분께서는 그의 모든 행로를 지켜보고 계신다. 제, 제 바, 아기는 제 악에 붙잡, 붙잡히고, 제 죄의 밧줄에 엉매인다. 그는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아 죽게 되고, 너무 어리석은 길을 잃게 된다.